먼저 이미선 후보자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입장입니다. 이미선 후보자 철회와 조국, 조현옥 경질, 대통령께서는 주말 동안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강행을 위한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의 행보가 이성상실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김형현 법무비서관은 이 후보자의 배우자인 오충진 변호사와 청문회 돌파 방안을 논의했다고 합니다. 김 비서관은 이 후보자와 같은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조국 수석과 민정수석실은 SNS를 통해 오 변호사의 해명글을 퍼날랐습니다. 민정수석실이 하라는 인사검증은 안 하고 부적격 후보를 낸 것도 모자라 이제는 SNS 돌격대가 되어 여론 호도에만 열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 수석은 한가로이 트위터질 하던 그때를 벗어나 지금 자신이 무엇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는 채 지난 2년을 보낸 것입니까? 청와대가 국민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고 야당 모두가 반대하는 후보자를 위한 컨설팅업자 노릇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권 위선진보, 강남좌파 카르텔이 얼마나 강한지 그들에겐 야당도 국민도 무시대상, 묵살 대상일 뿐입니다. 청와대와 보조를 맞춰 더불어민주당은 청문보고서 채택을 논의하는 국회 법사위에 불참했습니다. 사태가 이 정도면 여당이 나서서 조국, 조현옥 경질을 주장해야 하는데도 청와대 눈치 보기에만 급급한 집권 여당입니다. 공멸하는 것은 멀고 총선 공천은 코앞이라는 비루함의 표현일 뿐입니다. 이미선 후보자 부부는 판결과 관련이 있는 주식을 그것도 사기만 하면 오르고 팔면 내렸다고 합니다. 이는 작전주, 작전 세력의 패턴으로 볼 수 있어 명백한 수사 대상입니다. 더욱 가관인 것은 이 와중에 더불어민주당은 내년 총선에서 조국 수석을 우선 영입하겠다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부산 발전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국정운영 경험을 갖춘 대표적 인물이 조국 수석이라고 하는데 귀를 의심케 하는 발언입니다. 조국 수석은 부산 발전은 고사하고 거듭된 인사 참사로 대한민국을 망조에 이르게 한 장본인입니다. 책임을 지고 물러나 속죄를 해야 할 사람을 인재 운운하는 더불어민주당은 부산 시민과 대한민국 국민을 우습게 봐도 너무나 우습게 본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미선 후보자를 둘러싼 이해충돌, 불법 내부정보 활용 의혹 등 위법사항에 대해 15일 검찰에 고발해 그간 제기되었던 의혹을 낱낱이 밝힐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제 강조합니다. 이미선 후보자는 즉각 자진 사퇴하거나 청와대는 지명을 철회해야 합니다. 이 모든 사태의 최종 책임은 결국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지경인 조국 수석, 조현옥 수석에 대해 즉각 경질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결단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